퇴근 후 집에 가면 항상 향기롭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캔들백화점 엘사 캔들 워머와 소이 캔들 세트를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아이템은 핑크 계열의 워머와 화이트 자스민 민트 향이 삼백칠십 그램 캔들이 포함되어 있어요. 사용해보니 방의 향이 확 퍼지는 게 정말 금방이에요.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mid-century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매치된답니다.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집에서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줄 아이템, 바로 캔들백화점 비주 워머를 소개해드릴게요. 사이즈는 십팔 곱하기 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적당하고 심플한 블랙 계열 디자인이 인테리어에 딱이더라고요. 다이얼식 버튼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도 편리하고요. 실제로 사용해보니 십 분 정도 켜두면 은은한 향기가 퍼지는데 정말 좋았어요. 고급스러운 느낌과 함께 분위기가 확 달라지더라고요. 특히 불빛 조절 기능 덕분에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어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. 캔들워머 덕분에 집안에 따뜻한 느낌을 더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. 여러분도 집들이 선물이나 인테리어 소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줄 아이템을 가져와 봤어요. 바로 캔들백화점 루시드 워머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골드 계열 디자인으로 최대 높이 십팔 센티미터까지 조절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다이얼식 버튼으로 밝기와 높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저도 사용해보니 분위기가 정말 달라졌어요. 레드 컬러 양초를 켜고 밝기를 조절해보니 진 분홍빛이 퍼지면서 아늑한 느낌을 주더라고요. 친구들도 어디서 샀냐고 물어볼 정도로 반응이 좋았답니다. 가격도 너무 착하고 집들이 선물로도 딱이에요. 기분 전환에 이만한 아이템 없겠죠? 오늘도 멋진 분위기를 만들어준 캔들 워머에게 오 점 줄게요.